안녕하세요. 저는 원하지 않았지만 저도 모르는 사이에 불륜남이 되어 있었던 억울한 사십 대 남자입니다. 정말 서론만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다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고 의문을 품으시겠지만 정말 순진한 건지 멍청한 건지 분별이 안 될 정도로 전 몰랐습니다. 결백합니다. 저는 원래 대기업에 취직해 그저 그런 일상을 보내고 있던 남들과 다르지 않은 회사원이었어요. 조용히 회사 일을 진행하던 도중 저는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어요. 요즘 애들이 말하는 왕따였죠. 몸만 컸다고 다 어른이 되는 건 아닌 듯 했습니다. 하루하루 침묵의 괴롭힘은 단계가 올라갔고 유치할 법도 한데 그들은 즐기는 듯 했죠. 벗어나기 위해 부서를 바꾸려고 노력했지만 쉽게 되지 않았고 날이 갈수록 자신감은 떨어지고 극에 달하는 자괴감과 내가 이런 대우를 받기 위해 그동안 발악하면서 취업 준비를 한 건가 싶었습니다. 저는 부모님 또한 일찍 사고로 돌아가셨기에 가족이라고는 친척들 뿐이었지만 말이 친척이지 없는 것만 못했죠. 직장을 그만둘까도 여러 번 생각했지만 요즘 같은 취업난에 이것도 힘들게 취직이 된 거라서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텔레비전을 보며 등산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사람들 앞에서 주눅들지 않는 연습을 해보기에 좋을 듯 했죠. 어차피 혼자 가는 거라 모르는 사람들이니 말 걸면 친해지는 걸 생각하기도 했어요. 그러고 회사 쉬는 날에 편한 옷차림을 입고 처음이니까 집 근처 작은 산을 먼저 산책 삼아 걷기로 했습니다. 매일 시멘트 벽만 보고 모니터만 보고 쉬는 날엔 집에서 잠만 자고 누워만 있었는데 이렇게 밖에 나와 맑은 공기를 마시니까 새롭게 태어나는 듯한 느낌을 받았죠. 얼마 걷지 않은 듯 했는데 근처에 약수터가 있었습니다. 가져온 물통에 물을 담고 마시고 있는데 옆에서 모르는 아저씨가 말을 걸더라고요. 못 보던 얼굴인데 처음 오신 건가요? 등산 좋아하세요? 그 말을 듣고 산에 등산 오는 사람도 많을 텐데 일일이 얼굴을 다 기억하나 싶더군요. 네, 이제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 말을 듣고 아저씨는 등산 동호회에 대해 말을 이어나갔고 같이 이야기하며 등산하면 더 재밌을 거라고 회원들도 그렇게 많지 않아 단합이 잘 된다고 했습니다. 연령대도 저와 비슷할 것 같다고 했고요. 모임이란 단어에 꺼림칙했지만 정말 인상이 좋으셨고 맑은 공기를 마셔서인지 모든 게 다 좋아 보였기에 알았다고 하고 동호회 가입 절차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게 다음 주말에 모일 장소를 연락해 주신다고 하셨고, 그렇게 다음 주가 되어 이른 아침에 단촐하게 입고 준비물로 알려주신 가방이나 초코바 같은 것들을 챙겨갔어요. 약속 장소에 도착할 때쯤 멀리서 열 명 정도 돼 보이는 인원으로 모여있는 것이 보였고, 제가 다가가니 사람들은 처음 오신 분이냐 물으면서 엄청 호의적으로 반응해 주셨고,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호의에 가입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죠. 인원이 다 모였는지 제게 가입을 권한 아저씨께서 인원을 통솔하며 출발하자고 알렸고, 사람들과 이런저런 일상 이야기를 하며 즐겁게 등산을 했는데, 등산을 하다 보니까 정말 제가 살아있는 걸 느끼게 되었고 만족감은 엄청났습니다. 그렇게 반 정도 올라왔나? 등산 초보인 저는 쉽게 지쳤고, 저를 보며 사람들은 처음엔 그럴 수 있다며 이해해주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몇 분들은 계속 올라가고 쉬다가 올라가실 몇 분은 남아 근처 쉴만한 돌덩이에 앉아 쉬고 있었는데, 옆으로 귤이 불쑥 튀어나와 놀라서 옆을 보니 수줍어하는 여성 한 분이 귤을 주며 수분 보충에 좋다며 주셨습니다. 평소 과일을 좋아하던지라 받으며 감사하다고 하며 먹고 있는데 여성분이 제 옆에 앉으며 말을 걸더라고요. 저도 등산한 지 아직 한 달 안 돼서 초보라 힘들었는데 동지가 생겨서 너무 좋아요. 놀리는 건지 정말 순수하게 말하는 건지 제가 사회에서 부정적인 걸 많이 겪어서 저런 말에도 날이 서는 걸 느껴 새삼 놀랐습니다. 나이를 물어보니 동갑이었고 저희는 친구로 지내자며 서로 자연스레 연락처도 주고받고 그 후에 등산길엔 옆에 파트너처럼 함께였습니다. 힘들어서 말할 힘이 없어도 여성분의 발랄한 목소리와 말투에 기분이 좋아지며 편하게 말하기 시작했죠. 다른 회원들도 저희를 보고 금방 친구가 생겨서 다행이라며 좋아해 주셨고, 마침 여성분과 집도 같은 방향이라 귀가도 함께하게 되어 더욱더 돈독해지곤 했어요. 그렇게 행복했던 시간이 지나고 다시 지옥의 시간으로 들어가고 있을 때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왔고 알고 보니 등산 동호회 여성분이었습니다. 밥은 먹었냐는 그녀의 문자에 왠지 좋은 기억만 떠올라 기분이 좋아졌고, 몇 시에 일 끝나냐 물어보길래 끝나는 시간을 말해주니 만나서 같이 등산에 필요한 물품을 장보러 가자고 하더군요. 저야 거절할 이유가 없었으니 알았다고 하고 지독한 괴롭힘 시간에서 얼른 퇴근 시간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렇게 퇴근 시간이 되어 퇴근하려는데 상사가 저를 불러 이번 일에 대해 보고서 작성을 요청하더군요. 당장 오늘까지 내라는 걸 퇴근 시간에 말하는 걸 보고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일부러 이때 말한 것이 느껴졌으니까요. 한숨을 쉬며 그녀에게 일이 생겨 약속 못 지킬 것 같다며 보내고 몇 분이 지나지도 않았는데 바로 전화가 왔습니다. 무슨 일 생긴 거예요? 급한 일이에요? 화내는 게 아니라 정말 걱정스러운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그게 아니라 갑자기 회사에서 보고서 제출하라고 하네요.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요. 라고 했죠. 제 말을 듣고 그녀는 그래서 목소리에 그렇게 힘이 없었구나. 많이 힘들죠? 혹시 회사가 어디예요? 저는 남들이 다 알만한 회사라서 그냥 이름만 불러도 다들 아는 곳이었기에 회사 이름을 말했더니 그녀는 우와, 좋은 곳 다니시네요. 그럼 몇 시쯤 끝나는 거예요? 라고 하더라고요. 보고서 작성이라 확실한 시간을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알겠어요. 너무 미안해하지 말고 힘내세요. 그녀의 말을 끝으로 그녀가 먼저 전화를 끊었습니다. 정말 기다렸던 시간인데 마음이 편치 않더라고요. 그렇게 몇 시간 지났을까 보고서도 거의 다 완성이 되어가고 있었고 저녁밥도 안 먹고 있던 저는 배가 고파오기 시작했어요. 기지개를 하며 핸드폰을 보는데 마침 그녀가 전화가 왔더군요. 잠깐 밖으로 나올 수 있냐고 하길래 너무 놀라서 회사 앞이냐고 하니까 회사 앞에 왔다고 했습니다. 얼른 자리를 박차고 나가 회사 문을 열고 나가니 그녀가 앞에 종이봉투를 들고 서 있더군요. 저녁 안 드셨죠? 이거라도 드세요. 하며 건네받은 종이봉투에는 샌드위치와 음료가 들어있었습니다. 순간 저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과 왠지 모를 서러움이 밀려와 저는 그 자리에서 나이에 맞지 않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녀는 꽤 당황했는지 왜 그러세요? 혹시 샌드위치 싫어해요? 라며 안절부절 못했고 저는 아니라고 말했죠. 그녀를 그냥 보내기가 싫었고 밤 공기가 찼던지라 저 이제 금방 끝날 것 같은데 같이 있다가 카페라도 갈까요? 제가 용기 내 말한 말에 그녀는 싱긋 웃으며 알았다고 하며 회사 안으로 같이 들어갔습니다. 같이 샌드위치를 먹으며 조금 쉬다가 얼른 보고서를 마무리하고 그녀와 회사 근처 카페로 향했습니다. 카페에서 여러 이야기를 나누며 원래 있던 호감이 더 커지기 시작했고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죠.
평생 연애란 걸 안 해봤지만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을요. 내일 다시 물품 사러 가자는 약속을 하고 각자 집으로 향했고 다행히 다음 날은 퇴근 시간에 저를 붙잡지 않았어요. 그녀와 만나서 마트에서 이것저것 장을 보는데 뭔가 신혼생활을 하는 것 같은 설렘이 있었습니다. 서로 필요한 물품을 구매 후에 주말에 보자는 말을 남기고 주말이 빨리 오길 기다렸죠. 기다리는 시간은 정말 길게 느껴졌지만 동호회 사람들과 그녀를 만나 밝은 에너지를 받으며 등산을 했습니다. 중간에 올라가다 발을 삐끗한 그녀가 주저앉았고 제가 그녀를 부축하며 자연스레 신체 접촉이 생겼어요. 저는 나름 알고 있는 응급처치를 그녀에게 해주었고 동호회 사람들에게 말을 한 뒤 그녀를 데리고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다행히 뼈에는 이상이 없다는 말을 들었고 그녀를 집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렇게 몇 번의 주말은 그녀 없이 혼자 회원들과 등산을 하는데 왜 이리 허전함이 큰 건지 그녀가 보고 싶어지더라고요. 하산하자마자 그녀에게 연락했고 점점 괜찮아지고 있다는 말에 안심하고 다음 주말에는 같이 등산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한 그녀의 말에 너무 기뻤습니다. 그렇게 그녀를 기다리던 주말이 오고 멀리서 오는 그녀를 보니 그 모습이 소녀 같아 무척 예뻤습니다. 등산을 하면서 저는 용기를 내어 그녀에게 사귀자는 말을 하게 되었는데 다행히 그녀도 흔쾌히 받아주었어요. 그렇게 제 첫 연애의 종이 울리기 시작했죠. 이르지만 제가 결혼 이야기를 꺼내면 그녀는 당황하며 별로 내키지 않는 듯 말했고 아직 내가 너무 성급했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가까워지고 제겐 소중한 사람이 되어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처럼 그녀를 집으로 데려다주고 집에 돌아가려는데 어떤 남자가 저를 붙잡더군요. 저 여자랑 아는 사이냐고 물었습니다. 당황했던 저는 누구신데 그런 걸 물어보냐 말하니 그 남자는 저를 죽일 듯이 쳐다보고 뒤돌아갔어요. 이상한 일은 그 이후로도 있었는데 등산 동호회에 나갔더니 그녀가 연락이 되지 않았고 회원 중 한 분이 저에게 그녀와 무슨 사이냐고 물어보길래 굳이 숨길 이유가 없다고 판단한 저는 사귀는 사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표정이 굳어지면서 저를 이상하게 보고 산으로 향하더군요. 왜 저러나 싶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어느 순간 주위 모든 회원이 저를 멀리하는 것이 느껴졌고 다들 제 옆에 오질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서 한 회원을 붙잡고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니 저보고 원래 등산하면서 그런 일은 생기지만 우리 동호회에서는 별로 달갑게 받아들여지지 않네요 라는 말을 하더군요. 너무 답답해서 자세히 말해달라고 소리치니까 그분께서 그녀가 유부녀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순간 너무 당황한 저는 저에겐 유부녀라고 하지 않았어요 라는 말을 하니 그분은 설마 사귀는 사이라면서 이상한 걸 못 느꼈나요? 말도 안 되네요 라는 싸늘한 대답뿐이었어요. 이 모든 게 혼란스러웠던 저는 말도 안 하고 홀로 하산했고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꺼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로 머리가 복잡해져 있는데 등산하는 입구에 그때 저녁에 봤던 남자가 서 있더라고요. 제가 내려가니 저를 기억하고 있는지 보자마자 주먹으로 제 얼굴을 쳤습니다. 그래도 제가 맞을 만한 일은 없는 것 같아 왜 치냐고 화내니까 내 아내랑 불륜 저지르고 뭐가 그리 떳떳해? 라는 어이없는 말을 하더군요. 저희 상황을 보고 놀란 주변 사람들은 싸움 구경에 하나둘씩 몰려들기 시작했고 그 남자는 소리를 버럭 지르며 저에게 온갖 욕을 해댔습니다. 저는 그 와중에 침착함을 유지하며 저는 정말 몰랐다고 말을 했지만 제가 거짓말을 하는 거라 느꼈는지 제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듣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남자에게 들은 말은 가관이었는데 그녀가 애까지 있는 상황이고 그녀가 그 남자에게 제가 찝쩍거렸다고 했다고 합니다. 너무 화가 나서 그녀가 그리 말했냐고 그녀랑 이야기해보고 싶다고 말했지만 어디서 수작이냐는 말만 돌아올 뿐 이야기를 들은 주변 사람들은 저를 뻔뻔하다고 손가락질하며 불륜남이라고 부르더군요. 성스러운 등산에서 무슨 망측한 짓이냐고 정말 모든 게 꿈이길 바랐습니다. 그렇게 불륜남 타이틀을 달고 동호회를 나가게 되었고 세상이 참 부정적으로 보였습니다. 나름 잘 살아보려고 가입하게 되고 좋은 추억들이었는데 한순간에 무너지는 건 정말 쉬워 보였으니까요. 회사에 나가니 상사가 저를 부르더군요. 저보고 그녀의 이름을 말하면서 아는 사람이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녀 남편이 상사 친구인 듯 했습니다. 모든 것이 꼬였다고 판단이 되었고 저는 정말 억울하다며 해명을 했지만 애초에 저를 무시하던 상사는 제 말을 들을 일이 없었고 가뜩이나 괴롭힘을 당하는 직장에서 서서히 불륜남이라는 타이틀이 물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착한 척 하더니 꼴 좋다는 말과 사람 겉모습만 보고 모른다는 말들에 미칠 지경이었어요. 그녀를 만나서 어디서 어떻게 잘못된 건지 제가 직접 듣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일 끝나고 그녀를 바래다주며 알게 된 집으로 찾아가 문을 두드렸더니 문이 열리더군요. 그녀가 저를 보고 놀랐는지 문을 다시 닫으려 하길래 저는 문을 잡고 힘으로 열고 들어갔습니다. 저를 본 그녀는 저와 눈도 마주치지 않고 땅만 바라보고 있었고, 그녀 집에 들어가 주변을 둘러보니 거실에 그녀와 그 남자의 결혼사진이 떡하니 걸려 있었고, 저는 치밀어 오르는 배신감에 그녀의 뺨을 쳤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냐고, 나한테 왜 그러는 거냐고 말하는 저에게 그녀는 울면서 다 아는 사실 아니냐고 말하더군요. 정신이 어떻게 된 건지 그동안의 일을 거짓으로 꾸며내 나를 이렇게 지옥으로 밀어넣었는데 그게 사실이라고 합니다. 그녀에게 사실대로 다 말하라고 소리 지르던 그 순간 그 남자가 들어왔고 얼굴 붙잡고 울고 있던 그녀를 보고는 경찰에 신고하더군요. 몇 분 뒤 경찰이 오고 폭력에 주거침입까지 했다며 그 남자 곁에서 울부짖는 그녀를 보고 정말 내가 그동안 설렜던 행복했던 시간이 뭔지 싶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합의 못하겠다고 하며 고소하겠다고만 말하고 그 남자 또한 제대로 콩밥 먹여주겠다며 으름장을 내놓더군요. 어떻게 저런 여자 말만 믿고 있는 건지 그 남자도 참 불쌍했지만 지금 제가 처한 상황이 너무 끔찍했습니다. 얻을 게 뭐가 있다고 이제까지 그런 행동을 한 것인지 궁금했어요. 합의를 안 한다고 말한 덕분에 졸지에 깜빵까지 가게 생겼는데 이 얼마나 웃긴 일입니까? 경찰서에서 나오지 못했던 저는 회사에 연락해 알려야 했고 이미 알고 있던 상사는 제게 사직서를 요구했습니다. 전 그렇게 회사까지 잃게 되었습니다. 사람 하나 잘못 만나서 인생이 패가 망신하게 생겼으니까요. 그녀가 저에게 모든 걸 인정하면 합의해주겠다고 했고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그녀 앞에서 무릎을 꿇고 모든 걸 인정한다며 사과를 했고 합의금을 주기로 하며 상황이 종료되었던 거죠. 다행인 건지 아닌 건지 회사는 잘리지 않았지만 괴롭힘은 무관심으로 바뀌어 더 본격적으로 회사 직원들은 저를 본격적으로 피하기 시작했죠.
차라리 무관심이 낫다고 생각하지만 투명인간이 된 것 같아 숨이 막혔어요. 저는 이제 다른 취미를 시작할 자신도 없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 지났는데 인생에 활기가 없었습니다. 죽고 싶었지만 그럴 용기는 없었어요. 그렇게 집에 도착할 때쯤 제 집 앞에 한 사람이 서 있었는데 바로 그녀였어요. 예전의 발랄한 모습이 아닌 정말 쓰레기를 보는 듯한 눈빛으로 저에게 왔죠. 무슨 낯짝으로 여길 찾아왔냐 말하니 저와 그동안 만날 때 한 번도 좋지 않았다고 사고친 후에 합의금을 뜯어내려는 목적이었다고 당당하게 말하는 그녀를 보고 한 대 치고 싶었지만 그랬다간 또 답도 없을 것 같고 이미 나락으로 빠진 저는 예전처럼 화도 나지 않았습니다. 미친 개한테 물렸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니까요. 무시하고 집에 가려는데 자기가 나를 만난 진짜 이유를 알려주겠다는 말에 궁금해서 뒤돌아보니 합의금도 합의금인데 요즘 자기 남편이 자기에게 소홀해져서 관심 좀 가져보려 저를 이용했다고 했습니다. 그게 진짜 이유라고 마침 순진한 제가 이용하기 딱 좋은 상대였다고 하더라고요. 제 인생 정말 한심해서 눈물도 나오지 않더군요. 정말 제가 잘못한 건 사람 하나 잘못 만난 것뿐인데 그 대가가 너무 가혹한 거 아닙니까? 앞으로는 사람을 믿을 자신도 없었고 사랑 또한 믿기가 싫었습니다. 세상 모든 아내는 다 저런가 싶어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자기가 조금만 잘해주니 사귀자고 말하니까 다루기 쉬워 보였다고 했죠. 그녀가 미웠지만 그래도 순간의 설렘과 사랑이 뭔지 알게 해줘서 고맙게는 생각합니다. 저 정말 못난 거 압니다. 이래서 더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그 좋았던 기억만 추억으로 간직하려고 합니다. 덕분에 인생 교훈도 알게 되었으니까요. 지금도 그렇게 시간이 꽤 지난 것 같은데 회사에서의 수군거림은 잠잠해지지 않았고 사람들은 욕할 대상이 없으면 살 수가 없는지 뭐만 하면 저를 들먹이는 게 느껴졌어요. 회사의 회식 자리 또한 겁나서 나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대외적으로 서는 것 또한 자신이 없습니다. 심리 상담을 다녀봐야 하나 생각도 들지만 그것 또한 자신이 없어요. 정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건 저 자신밖에 없습니다. 한순간에 저도 모르는 사이에 불륜남이 되었고 짧은 시간 동안 정말 많은 경험을 해서 느낀 점이 많았지만 느끼고 싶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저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어떻게 지내야 할지 막막하네요. 저 같은 사람 또 있을까요? 있다면 같이 이야기나 나눠보고 싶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